아, 먹자.
와.
한번 이렇게 쫙 한번 보여줄까?
음.
제, 내가 이거 열 테니까 가만히.
음. 이제 여섯 개 하나 나눠, 나, 나눠주면서 하나를 먼저 공략하죠.
응, 응.
이, 이, 이거 유통 공략을 하나 빼야 되니까.
아니야, 여보. 그냥 이렇게 딱 펴놓자고. 아니, 빼놓지 말고요. 그냥 해요. 여기다 쫙 펴고.
성경이 쪽으로 좀.
자, 앉아봐, 성지. 음, 음.
먹을게요.
아니, 아니, 저기 할머니 먼저, 하, 엄마 마음에 드시는 거 할머니 하나 갖다 드려.
그래서 할머니는
불고기로. 불고기.
예.
요거는 불고기 피자, 이거는 치즈 피자, 이거는 깐쇼 새우.
음.
성지, 성지야, 이거, 이거, 이걸 드려야 돼.
그건 드렸어요. 그래서 얘는 새우.
이거 깐쇼, 어, 드렸어.
어.
어, 새우 드렸어.
너 먼저 먼저 시식해.
어,
제일 맛있는
어.
음, 음.
맛있어요.
음.
맛있어요?
엄마, 이거 먼저 드셔보세요. 이거.
이건 처음 먹는 거.
처음 먹는 거. 어.
음.
빨리 먹어볼게.
이거 한 조각씩.
네.
맛있어요, 진짜 맛있어요.
네, 드세요, 드세요.
자,
하나 먹어.
자.
자, 메리 크리스마스.
처음 봐 주는
오늘이 크리스마스 이브인데, 어, 맛있게 드세요.
아, 메리 크리스마스.
네, 자.
제가 요리를 해야 되는데요. 어, 어제 또 엄, 어머니 생신이어가지고 힘들어서 <laughs> 오늘은 어, 이렇게 주문을 했어요. 오늘 또 특별히 개, 어, 저희 별동네 개인적으로 어, 저기 축하할 일도 있고 해서 어, 이렇게 주문했어요.
어이야. 어,
저기 피자스쿨 하고 그 다음에 여기 호치킨, 음, 호치킨. 이거 뭐 광고 아니니까 말해도 되지 뭐, 그지?
네.
청경도 취해. 청경.
음. 아, 근데 가서
먹을게요.
가서 샀는데 줄이 얼마나 긴지, 야, 진짜 사십 분, 거의 오십 분 기다려가지고 가지고 왔습니다. <laughs> 어?
이게 그니까.
아니, 오십 분을 기다렸다니까, 오십 분을? 아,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네, 치킨은 후라이드고요. 네.
고생했습니다, 저는.
아, 엄마 챙기는 거야?
네.
아이고, 고맙다.
먹어볼게요.
늘 있는 아이야.
아,
진짜 맛있네.
닭다리는 그러니까 엄마가 하나 먹어야겠다.
나는 완전 내 취향이야.
엄마랑 아빠.
엄마 아빠 주고요.
음,
엄마, 아빠, 할머니 주고
엄마 아빠 할머니.
가위바위보.
우리 하나
음, 그래.
셋이서
가위바위보.
아, 난 닭다리 안, 안 먹어.
가위바위보. 아니야, 아빠 가위바위보.
이거 먹어야지, 아빠.
안 먹어, 안 먹어.
아예 하나 먹어,
아빠 먹어요.
안 먹어.
오늘. 어, 알았어. 그냥, 그럼 엄마하고 할머니만 주고 나머지는.
좋은 걸 양보할 수 있는 마음이지.
그러면 이렇게 가위바위보에서 두 명만
오케이, 오케이.
안 내면 진다,
먹는 거예요?
어? 언니!
누구야?
언니가 제일 졌어요.
아니, 아니, 그러면 또 성경이하고 성다하고 붙는 거야?
응.
아, 성다랑 성규랑 먹는 거예요.
왜냐면 엄마랑 아빠, 할머니랑.
어, 아, 그래. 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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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
<laughs>
성지야,
응.
안 됐지만, 그래도 너가 저기 했으니까.
언니,
네.
닭다리가 없는 것 같아.
언니 피자 좋아하잖아. 저기 있잖아, 저기.
아니, 아니요.
닭다리 두 개냐, 자기야.
할머니 방금 먹지 않았어?
줘, 어, 먹으라고 고기도.
할머니 다 먹,
성규 하나 챙겨갔네요, 이미.
있어야지 정상.
이거 약간 이거?
네. 엄마 것도 있고.
또, 또, 또 하나 먹.
봐봐, 할머니 손에.
할머니 벌써, <laughs> 엄마 벌써 챙기셨구만.
네. 할머니 다 드셔. 난 깐쇼새우가 진짜 맛있는 것 같아.
할머니는
얼마야?
나 닭다리에
얼마야?
깐쇼새우가 만 원.
아, 비싸. 좀 하네요.
특별 점수를 올려가지고. <laughs>
그래도 난 맛있어.
새우 피자 두 개 값이.
네. 먹어보자.
콜라
여기 있구나.
음.
맛있어? 이걸 먼저 먹어봐야 되겠지?
네.
예. 깐쇼새우라는데,
난 먼저 맛있어.
이거
음,
불고기 안 먹었는데 이거 너무 맛있어. 피자를 먹어.
약간 달달한 맛이 나네?
진짜 매콤한 맛이야.
음, 매콤달콤.
제일 많이 먹어.
꼭꼭 씹어 먹어. 이 패스트푸드는 꼭꼭 씹어 먹어야 돼. 아메리카 스타일인데 미국 사람들이 칠십을 못 넘어. 빨리 죽어. 못 먹어.
나는 평생 이게 제일 맛있다 그랬지.
네, 맛있다.
근데 피자 느낌이 별로 없는데?
엄마도 생각.
근데
달아가지고 그런가?
맞아. 이게 제일 맛있어.
근데 불고기 피자가 제일 맛있어요.
그냥 불고기 피자가 더 나은 것 같아. 음,
네.
괜찮아. 여기다 놔둬.
음.
그냥 본인 문제가 아니라 사다가 지쳤어. <laughs>
근데 오늘도 사람이 많을 줄 몰랐는데 크리스마스 날
아무튼 오늘 원래 이 분 날 더 난리야.
일본 날 더 맛. 일본
음, 이거 불고기 피자인데 먹어버렸네.
응, 귀엽다.
<laughs>
이거 어제부터 안 봤. 신림동 벌써 식당이 이건 빨리 하나도 안.
이거 드려요?
아, 이상해. 갑자기. 음,
그냥 유튜버 중에 제 구독자 중에요.
예.
이렇게 구독자 먼저 아 해가지고 드시 이렇게 하는 분이 있는데 나는 그렇게 하고 싶어도
음.
아,
이미 이미 내 입에 들어가. <laughs>
<laughs>
좀 그렇게 해야 되는데 이미 아니 내, 내 의도한 건 아닌데 나도 보여주고 싶은데 그게 잘 안 돼.
아, 컨셉적으로?
아, 무섭죠.
내 입에 먼저 들어가.
아, 같이 먹읍시다 이런 사람이지?
아니 구독자 먼저 아 하고 보여주신다고.
그러니까, 아, 이렇게.
근데 난 나한테는 그런 여유가 없는 거야.
이건, 이건 나쁜 거라 저 혼자 먹겠습니다.
아,
인스턴트는 안 좋으니까. 음.
아 그래서 난 속으로 대단한 인내심이다. <laughs> 난 그게 잘 안 되거든.
대단하네, 진짜.
음. 항상 구독자님 먼저 이렇게 시청자님 먼저 아 하는데 보기 좋더라고.
음.
아, 이건 튀김도 맛있다. 이건 치킨 튀김.
아니 치킨도 맛봐야 되는데 이게 두 가지를 시키면 안 되겠다 성경아. 나 뭘 먹어야 될지를 모르겠어.
왜?
갈등이야.
목살
한 가지씩 시키자.
둘 중에 하나만 시켜야 돼, 사실.
응. 응. 치킨도 먹고 싶은데 피자
피자 밥이랑
이게 말, 짜장면하고
먹으면 <laughs>
피자 안 사고 치킨만 산다 했잖아요.
짬뽕을 같이 먹는 거지.
그러니까 근데 이거 피자 먹다가 아 치킨도 먹어야 되는데 하면서 괴로운 거야.
아, 근데 내가 엄마가 피자
괴로워.
피자까지 먹어서.
결정하기 힘들어.
응.
짜장면, 짬뽕 따로따로 먹다가 또 같이 먹고 싶을 때가 있고,
응.
진짜 많이 먹네요.
같이 먹으면 후회하고, 아, 한 가지만 시킬걸.
어, 근데 피자 안 먹었어.
이거 봐. 또 나 먼저 먹었잖아.
저는 심지어 하나 먹었어요.
하, 깜짝 한 번 먹고
응? 여보, 먼저 보여줬어야 되는데, 아유, 나는 이게 잘 안 된다니까. 먼저, 응?
구독자님들?
응. 시청자님들 먼저, 아, 그래야 되는데, 아,
눈앞에 떨어지니까
어, 여기, 이거.
이게 꼭살 있잖아.
그러니까.
어, 이거 좋은데? 꼭살 먼저 보여줬어.
음.
아, 치킨 맛있는데? 오, 음.
그래요?
아마 근데 이거
그 진한 맛이, 아,
몰라, 나는 요새 치킨이 맛있다 하는 느낌이 별로 안 들어.
나는 아까까지 진짜 뭐 먹고 싶은 충동이 별로 안 일었어.
나이가 먹어서 그런지
근데 지금 딱 먹으니까, 어, 속에서 일어나.
또 먹으면 나죠.
그래도 아, 이게 치즈 피자인가?
응.
이름이, 아, 모짜렐라 피자하고 또 틀린가? 따로 틀린가?
그냥 이게 그냥 모짜렐라 들어가면 그냥 치즈 피자라고 하는 거예요.
아,
아.
손질 방법을 얘- 얘기해줘야지. 다 먹고 이거 후에 먹는다고.
<laughs> 원래 그게 진리죠. 음,
전 아예 다 먹는데요.
나 그래서 다 빨리빨리 없어졌구나.
어?
저는 아예 다 먹어요.
음, 성경이는 다 먹고.
음.
야, 얌체들아. 응, 얌체 공주님들.
이렇게 먹고 이제 안 먹냐면 나중에 먹는다니까 그 나중에 언제인지 모르겠어.
근데 저도,
아니, 근데 하나 끝나고 다 먹어요.
맞아요.
근데 저도 이랬어요.
핸드폰 보면서 먹으면 맛있어요.
딱 하나 오 분 지나면 다 꺼지더라고요.
네.
근데 이거 먹을 거야. 내가 지금.
진짜 뭐
근데,
내가 먹는 걸 확인해보지 못해가지고.
보면서 먹으면
성경아, 뭐야?
응?
네?
<laughs> 성경이가 가져가 버렸어.
엄마 거는
마지막 거요?
아니야, 먹어, 먹어. 아니, 아, 하나?
수심이 있지.
그래.
엄마 안 먹었어.
하나 남았는데 엄마
어, 나 하나 안 먹었어.
전 진짜 깔새우 피자 하나 먹고 이제 치킨 가요.
성당은 치킨 진짜
음, 먹고장 먹고 수심을 잊어버린 거야.
근데, 반절 줄게.
세 개?
음,
세 개.
괜찮아요.
이거 먹으면 네 개.
응, 아빠 젓가락도 안 좋네.
저 세, 세 개까지가 저의 선호 속 저의 소금을
아, 아, 야, 역시 치킨이다. <laughs>
아,
피디님,
응?
역시
피디님.
역시.
치킨 파?
음,
몰라.
언니 피디님이요?
치킨 환타 한 팀이야.
와,
응.
언니가 우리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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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면은 다른 사람들 다 여기 공략하고 있을 때 내가 여기 공략할 수 있어. 언니 제일 먼저.
음.
와, 진짜 뻑살은 뻑살이다. <laughs>
아유.
진짜 뻑뻑한데?
근데 가면 언니 이렇게 이렇게
가슴살이 좋은 거야.
됐지?
음, 배불러지야. 음.
당신 이거, 이거 먹고 또 라면 끓여 먹으려고 그러지?
난 안 먹어요.
어.
많이 먹으면.
오늘 근데 성가도 잘 먹고.
너무 맛있네요.
피자를 많이 못 먹으니까 아쉽네요.
응?
피자를 제일 많이 먹어놓고 많이 못 먹어서 아쉽다고.
야, 여기.
엄마 이거 많아.
그럼 이거 하나 먹어, 언니 거잖아.
야, 우리, 야, 이거 우리 세 개를 시켰는데,
아! 찌꺼기를 주고 있어요.
그 와중에 언니 빼놓고 소중한 날.
야, 응. 세 개를 시켰는데.
어?
이거 한 입 거 가능합니다. 한 입.
주세요. 세로로 해야 돼요.
눈 찍어야 되는데. 얼굴, 코만 나올게요, 여기. 얼굴 안 나오고.
아, 죽이면 어떡해.
아, 그럼 누구나 할 수 있죠.
그래서
안 쓰면 어떡하려고.
우리가 꼴찌할 것 같아.
아.
근데 제가 일 등 했어요.
와, 나 하나 건졌어. 와, 이거 맛있어.
아, 이거 맛있어요.
이 부위. 아, 그렇지.
그, 갈비살.
이거 제가 건졌어요, 여기서.
와, 이거, 그렇지. 이거 하나 건져야겠다.
난 이거 하나 먹으면서.
근데 볼이 있어요. 맛있어요.
이거 이 부위 맛있죠, 또. 이 부위. 아,
어떻게 고르는
저는 아빠로서
이거, 이거.
방법이 있나요?
네.
항상 맛없는 부위를 택합니다.
일단은
여보, 날개 아니야? 그거 맛있어, 여보.
그 뻑살의
음.
이거?
고유의 그냥 뚫려진 부분 있잖아요.
뻑살 같다, 여보.
나는 맛없는 걸 먹어야 행복해요.
뻑살은 한쪽이
아이씨, 왜 그래, 또.
가장의 어떤 의무감인가 뭐 그런 것 때문에 그렇습니다.
튀김이 없잖아. 돌기 안 고르고 약간 살이 좀 이렇게 토실토실해.
여보, 이거 날개를 먹지 그랬어.
음.
응?
저 솔직히
날개는 성경이 줘요, 아들.
잘 고르는 거 자신 없는데 엄마한테 배웠어요.
독수리처럼 날아라 한번.
어제 여섯 조각
안 배부르세요?
배불러요, 좀.
성재 많이 먹어라.
예, 많이 먹었어. 여섯 조각.
<laughs>
응?
그, 왜 집에서 먹는 게 맛있는 게 나가서 사 먹으면 시끄럽고
응.
집에서 먹어야지 맛있어요.
나가서 먹으면 안 돼요, 코로나 때문에.
코로나 때문에.
지금 나가서 먹을 분위기가 아니지, 지금.
코로나 때문에.
먹으면 욕 먹어요. 줄 안 와.
근데 나 아까 사십 분 기다려서 가져가야 된다는 말에 포기할 뻔했어.
줄, 줄이 이렇게 길어요?
아, 진짜 닭강정 먹자, 그냥. 응? 성다한테 전화했잖아.
전화로 주문하는 사람들이 많아서 그래요. 거기 저기 뭐야 가게 있는
아, 아니야, 여보. 다 오더라고.
줄이 있었어요?
전화하고 십 분에 오세요, 이십 분에 오세요, 삼십 분에 오세요.
응, 응.
그 사람이 얘기해줘요.
어, 오늘 맛있게 됐다. 응? 저번에 한번 맛없게 됐잖아. 응, 최고. 이거 최고 맛있어. 아, 너무 맛있어요.
당, 당신이 만들어준 게 제일 맛있어요, 사실.
음,
먹었습니다.
음. 성경 이제 끝? 와, 진짜 빨리 먹네.
그렇지만 많이 먹었다.
통째로
우리 성경아, 잠깐만.
빨리 먹어서.
인사.
여러분, 응? 여기 다 같이 인사하자, 우리. 어, 별똥네 사랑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어, 메리 크리스마스.
아, Merry Christmas!
<laughs> 여러분 행복하세요.
Merry Christmas! Happy New Year!
뉴니요?
New Year!
<laughs>